안녕하세요. 갱스터입니다. 제가 엊그저께 그 호접란 분갈이 하려고 플라스틱 화분을 주문했거든요. 오늘 퇴근하고 보니까 택배 상자가 딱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상자를 열었는데 요렇게 도자기 화분이 <laughs> 들어있는 거예요. 어쩐지 박스가 무겁더라고요. 아우, 요걸 누가 보냈지? 드디어 <laughs> 저에게도 협찬이 들어오는 건가? 뭐 별 생각이 막 아주 머릿속이 복잡복잡했는데요. 음, 오배송인가 확인을 보니 받는 사람 갱스터, 보낸 사람 또리네 다육이 화분이었어요. 그래서 어쨌든 한번 다 풀어봤어요. 궁금해서. 그랬더니 이렇게 화분이 <laughs> 많이 나오고 핀셋까지 이렇게 나왔어요. 그 너무 궁금해서 이제 사장님께 전화드렸더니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음, 어떤 분께서 이걸 저한테 보내주라고 주문을 넣어주셨대요. 그래서 저에게 보내주셨대요. 바로 케이에스에스님이라고 성함을 알려주셨는데 저희들은 또 닉네임으로 하잖아요. 그래서 또 매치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아유, 정말. <laughs> 그런데 그냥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분이 한 분 정도 계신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에다가 지금 다육이를 또 심어야 하나, 예쁜 화초를 심어야 하나 막 고민에 쌓였습니다. 선물 주신 분 너무 감사드려요. 어떻게 요렇게 예쁜 거를 보내주셨어요. 아직 누군지 확실히는 모르지만 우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기에 예쁜 식물 심어서 제가 행복한 시간을 많이 많이 보낼 것 같아요. 정말 귀한 선물 감사합니다. 아이고 참말로. 아유 진짜 이렇게 좋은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요. 감동받는 저녁입니다. 음, 여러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보내주신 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모두 꿀잠 주무시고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